핀란드에 가면 산타 할아버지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산타 마을이 있다고 하죠. 핀란드 로바니에미에 있는 산타 마을에는 산타클로스가 일하는 사무실도 있고요. 또 도서관이랑 우체국도 있다고 합니다. 특히 우체국에 근무하는 산타클로스는 전 세계 어린이들이 보낸 편지에 일일이 답장을 해주느라 아주 바쁘다고 하는데, 어, 산타클로스한테 편지 한 장을 보낸다면 여러분은 어떤 소망을 적고 싶으세요? 음, 저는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, 어, 우리 대한민국이 좋은 성적을 거두게 해달라고 적고 싶네요. 자, 십일월 이십오일 라라 라디오 첫 곡은 콜드플레이의 노래로 시작하겠습니다. Viva la Vida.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라라 라디오 첫 곡으로 콜드플레이의 Viva la Vida 듣고 오셨고요. 저는 용디 김용준입니다. 어, 바로 어제였죠. 카타르 월드컵에서 우리나라의 조별리그 첫, 어, 예선전이 펼쳐졌었는데요. 어, 강팀 우루과이를 상대로 우리나라 선수들이 정말 잘 싸워줬습니다. 어, 저는, 음, 개인적으로 정말, 어, 정말 정말 잘 싸웠다고 생각을 해요. 사실 그 우루과이가 굉장히 강팀인데, 어, 그 강팀을 상대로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 보여줬습니다. 저는 어제 경기 끝나고 또 가나와 포르투갈전까지 봤는데, 어, 우리가 이제 삼 일 뒤에 다음 주 월요일 또 열 시에 상대해야 할 가나, 어, 만만치 않더라고요. 어, 남은 시간 또 잘 준비해서 우리나라 선수들 가나전도 잘 싸워주길 바라겠습니다.